남순이 기럭지 짧지, 얘들아?
어?
남순이 키 보이지, 얘들아? 백칠십 정도 돼.
뭐 백칠십이에요.
<laughs> 얘들아, 이거, 이거 줄게. 이거 한, 이거 한, 한 주먹 줄 테니까 삼각김밥 싸줄게. 이 물에 들어가면은 최소 사망이야. 정모할 테니까 가평으로 넘어와라, 얘들아. 안녕. 낚시 한 마리도 못 잡았어, 얘들아. 유튜브 채널 이렇게 만들어서 이번에 해보려고 그러거든? 좀 니네가 좀 많이 들어와 주라. 그리고 이번에 무슨 공포게임인가 뭐 하나 나왔다고 하더라고. 그거 이제 내가 공포게임 한번 잡아서 한번 해보려고, 얘들아.
여보세요?
아, 아들.
어, 어, 엄마 이따 전화할게.
왜 그래? 바빠. 한마디만 해줄게, 아들.
아, 아 전화할게.
<laughs>
어, 어, 말해. 엄마, 땅 사는, 땅 사는, 땅 사는 꿈을 꿨다고.
어머니, 어머니가 꿈꾸셨다고? 아, 네가 땅 사는 꿈을 꾸셨다고? 뭐라, 뭐라고 돼 있어?
당신이 가지고.
당신의 가족일 수 있습니다. 재수없는 소리 하네.